바로 건너 붙였다. 요수는 이제 젖히면은 늘겠다는 뜻이에요. 호구 치면은 끊거나 늘거나 하겠다는 뜻이겠죠. 끊습니까? 늡니까? 두 가지 모두 다 가능하겠네요. 끊는 것도 호구 치면 자연스럽게 늘어서 우변 한 점이 접수가 되니까 요것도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냥 늘어서 요건 이제 흑으로 하여금 호구를 쳐라 이거예요. 호구를 치면 나는 계속해서 널 공격하겠다 그런 뜻이겠죠. 여전히 이 우상귀 흑돌이 지금 한 집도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다그칠 수 있는, 괴롭힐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모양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일단 변상일 입장에서는 뭔가 공격 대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길 때 좀 이 대마 잡고 이기면 시원하잖아요. 불계승할 가능성이 높죠. 여기 컴투스 타이젬 한중 슈퍼매치는 이길 때 많이 이겨야 좋아요. 조금 이기는 것보다는 많이 이기는 게 이제 영양가가 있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두는 게 좀 전략적으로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우상귀 흑돌을 몰아 쉐리고 있죠, 지금. 그냥 조금만 이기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거칠게 공격을 해서 불쾌승을 거두겠다. 불계승을 거두면 이제 플러스 10집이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초일류 기사들 대국에서 8집 반, 9집 반 그런 대국이 거의 나오지 않으니까 조금만 져도 그냥 돌을 거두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아무튼 limit가 10집입니다. Limit 10집에 소위 기원에서 말하는 방내기나 또는 집내기의 묘미를 이 한중 슈퍼매치에 가미를 한 거죠. 그냥 한 판 이기는 것보다는 최대한 많이 이겨라. 그게 이제 숙제예요. 계속해서 단단하게 두면서 우상귀 흑돌에 대한 공격을 계속 노려보고 있거든요. 많이 이기기 위해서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네 어쩌네 있는데, 많이 잡아먹는 새는 두터워야 된다, 그런 뜻으로 좀 두텁게 두면서 계속 공격 대상으로 내버려 두고 있는데, 바둑 자체는 대단히 팽팽합니다. 아직까지는 팽팽하고 여기를 하나 붙여두고, 그리고 나서 요런 교환을 해두면은 대단히 팽팽하다는 거예요. 딱 5대5네요. 일단 중앙으로 두 칸을 뛰어나가서 우상 쪽에 있는 흑돌에게 보탬을 좀 주고 있고요. 백은 이제 잡을 수 있다면 제일 좋지만 이런 하나의 미생마를 잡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적당히 공격하다가 이득을 보고 상변의 백 모양을 최대한 큰 집을 만들어서 대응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지금 그 중에 하나가 좀 투박하지만 호구치고 늘 때 이렇게 입구자에서 상변의 백 모양을 최대한 키워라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지금은 아마 우상 쪽이 워낙 약하니까 방금 전처럼 호구치고 입구자 정도 하면 백도 상변은 백집이 될 가능성이 높죠. 변상일도 초읽기를 하나 소비를 했습니다. 지금도 또 어렵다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백은 당연히 상변에 큰 집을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흑이 좌하기 우하기만 합쳐도 지금 40집이 넘는 데다가 좌상기까지 합치면 지금 최소한 쉬운 집이 확보가 됐거든요. 백은 상변에 최소한의 집은 어느 정도는 확보를 해야 개가를 맞춰갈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중앙 꼬부리고 밀고 날일자를 해서 약간 이제 축소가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요 상변 백 모양은 백집이라고 봐야겠죠. 잘만 몰면 백이 상변에 50집 이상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그 정도 만들어야 돼요. 근데 우변에도 한 10집 이상의 집이 있으니까, 야, 그것도 단수도 치지 않고 그냥 느네요. 받아달라, 받아달라. 자체로 손해보는 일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손을 빼면 또 2선 한 칸 띄어서 상변의 그 유일한 보고가 또 깨지기 때문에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한재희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한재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막았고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단수를 치고 이을 때 계속해서 여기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 자리를 빨리 교환을 하라고 해요. 이게 반대로 요 자리를 반대로 이제 게을리 했다가 백이 콕 집으면은 안형이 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붙이고 단수 치는 교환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여차하면은 우상 쪽에서 안형이 생길 수가 있겠죠. 야, 이거는 역습입니까? 연결도 보면서 요 좌중앙 쪽에 있는 백돌 5점에 대한 공격도 보면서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자 이 다음 수가 재밌는데 파란 점이 여기네요. 여기 붙여라. 이게 지금 젖히면 이런 데 젖혀가지고 차단을 노릴 수 있다 그런 얘기네요. 이게 흙이 워낙 엷으니까 여차하면은 끊어버릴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실전은 그냥 꼬부렸는데 이 수의 의미는 호구 치면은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선수하겠다 그런 얘기겠죠.
한재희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김사범님 수고 많으세요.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한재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연타석, 네. 연타석 홈런인데요. 꼬부려서 아마 호구 치면 한 칸 뛰는 수를 선수를 해서 자연스럽게 좌중앙 5점하고 연결을 하겠다라는 그런 뜻으로 생각이 돼요. 이게 이제 이렇게 억지로 끊으면 이렇게 빈삼각하고 끊어버리는 수가 지금은 강렬하기 때문에 받아야 된다 이거예요. 받을 때 그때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아직까지는 팽팽해요. 드디어 붙였네요. 요 자리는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안 할 이유가 없죠. 이렇게까지 깨끗하게 교환을 해야 집으로도 이득이고 안형을 만들 때도 보탬이 되고요. 역시 양딩신과 변상일의 대국답게 아직까지는 팽팽합니다. 지금 한 90여 수까지, 89수까지 진행이 됐는데 이 팽팽한 저울추가 여기서 벗어나질 않아요. 초읽기도 딱 한 번씩 섞고, 그걸 그냥 잇는다. 이때 흑이 웅크리면 손을 뺄 수도 있으니까 그러자 들여다봤고, 이게 보통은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이으면은 뭔가 더 괴롭히는 게, 여길 넣는다. 이걸 두면은 호구까지 쳐서 완벽하게 이제 연결을 한 다음에 우변의 맛을 노리겠다. 그런 뜻으로 보입니다. 따끔한 자리를 들여다봐서 괴롭히네요. 요것은 이제 당장 끊는 거는 수가 되지는 않지만 나중에 이제 맛을 노리면서 우변 쪽에서 이제 백을 괴롭힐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남겨놨네요. 이제 깨끗하게 이제 요렇게 빈삼각하면은 이제 흑이 더 이상 끊기는 일은 없죠. 실전은 우상 쪽으로 웅크려서 집으로 한 집이라도 손해보지 않겠다라는 뜻이고요. 지금은 백이 예를 들어서 억지로 끊더라도 요 자리를 콕 끊으면 괜찮다라는 뜻이에요. 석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백도 바로 막았고, 붙였다. 여길 붙였다는 것은 이걸 젖히겠다라는 뜻이거든요. 무슨 맛이 있을까요? 젖혀서 원래는 약간 손해일 수도 있는데 붙이고 젖혔다는 것은 뭔가 맛이 고약하다라는 뜻 같습니다. 네, 무시해주세요님 어서 오시고요. <laughs> 한재희님이 김사범 수고 많다고 하면서 잘 보고 있습니다. 한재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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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재희님. 누굴까? 한재희님. <laughs> 궁금하다. 저는 궁금한 게 생기면은 참지를 못해. 어? 그거 괜찮은 겁니까? 이게 이제 빈삼각을 했으면 안전한데요. 빈삼각을 했으면 안전했는데, 지금 이 자리를 두니까 푹, 푹 꺼졌거든요. 이게 지금 끼우는 거나 뭐 이런 게 된다는 얘기 같아요. 이렇게 하고 단수 치고 나올 때 쭉 타고 나오면 흑이 좀 위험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 같습니다. 살더라도 또 많이 엷어진다 그런 얘기 같아요. 끼우니까 우상기를 뒀다. 치받으면. 아무튼 순식간에 지금 백쪽이 확 기울었습니다. 왔어, 지금 변상일이 기회가 왔어요, 지금. <laughs> 변상일은 어차피 조금 이기는 거는 지금 재미가 없어. 만족이 안 돼요, 지금. 왕창 이겨야 돼, 변상일은. 지금 변상일은 왕창 이기고 싶은 마음이 그냥 가슴속 가득한데, 이 양딩신이 지금 불나방이 돼가지고 지금 중앙을 밀었거든요. 오히려 지금 쾌재를 부르고 있을 겁니다. 지금 우상기 흑대마가 사정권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마음속으로는 쾌재를 부르고 있을 거예요. 어차피 한 집 반, 두 집 반 이겨서는 우승하는데 큰 보탬이 안 되거든요. 지금 왕창 이겨야 되기 때문에 변상일 입장에서는 오히려 지금 속으로 뿌듯할 거예요. 왕창 이기려면 일단 우지끈 우지끈 끊어놓고, 그리고 내가 좀 두터워야죠. 엷으면 뭔가 애로사항이 많아서 두텁게 두다가 이제 일발 빤찌로 한 방에 이제 딱 명맥을 끊어놔야 되는데, 아무튼 지금은 백이 뭔가 흐름이 왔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응? 거기까지? 이건 웬 용가리 통뼈입니까? 사는 수가 있어요, 근데? <laughs> 사는 수가 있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양딩신은 뭔가 사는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건 너무 심했잖아요. 자, 이거는 변상일 입장에서는 잡으면은 무조건 불계승. 잡으면 불계승. 잡으면 불계승입니다. 잡으면 불계승. 우상기 너무 그렇게. 이거는 완전 사고죠, 지금. 지금 우상기 여기 꼬부리면은 이 한 점 잡아서는 아니, 못 살거든요. 이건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이거 뭐 밀어봤자 이렇게 치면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 늘어봤자 연결하고 뭐 집 낼 때 여기 두 번 다 잡은 거 아닙니까? 유세차 같은데, 유세차?
<laughs> 양딩신이 보니까 신진서한테 너무 처참하게 지면서 뇌세포에 상처를 많이 입은 것 같아요. 내가 알던 양딩신이 아니야. 이거 다 가셨어요, 지금. 이게 어디 가서 삽니까, 지금. 살 수가 없잖아요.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기는 끊어봤자 이렇게 붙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미 이 흙이 갈 데가 없어요. 갈 길을 잃었습니다, 지금. 아, 이거 뭐 금방 끝나겠는데? <laughs> 지금이야 뭐 완전 횡재를 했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그냥 다 받아주면 되죠. 이 우상기 너무 크잖아요. 바둑판의 4분의 1보다도 더 큰 대마를 때려잡았기 때문에 아주 뿌듯할 것 같은데요. 자, 흑이, 우리 검은색이 아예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프 속에서 검은색이 아예 사라져 버렸습니다. 검은색이 아예 사라져. 아, 이게 두기 싫었네. 두기 싫었어. 양딩신이 두기 싫었어 보니까. 나는 뭐 어차피 이겨도 우승도 못하는데 내가 왜 이걸 두고 있어. <laughs> 그런 마음으로 둔 것 같아요. 그래서 돌을 거두었습니다. 이게 너무 허무하죠, 이거에. 야, 이거는 솔직히 그 냄새가 난다. 지금 대국 시작한 지 39분 만에 바둑판에 제가 최근에 본 것 중에서 이 우상기와 상변까지 다 합치면 이게 뭐 한 100몇십 집 되는 거 아니에요? 이길 마음이 없었네, 보니까. <laughs> 이길 마음이 없었어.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이에요.